어, 최근에 아, 제가 아, 잘 아는 친구가 아, 하룻밤에 overnight 하룻밤에 그 백만장자가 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He became a millionaire overnight. 백만장자가 됐대요. 그래서 그 친구에게 연락을 해봤어요. 해보니까 그 친구가 아, 대학 때, 칼리지 때 할아버지가 졸업 선물로 게임스탑이라는 company에 stock을 사준 거예요. Stock, 주식. 그때가 이천이 년도였거든요. 근데 그 게임스탑이라는 stock이 지난 일월 달에 갑자기 어, 꾸준히 한 십구 불, 십오 불, 뭐 이십 불 이렇게 갔다가 갑자기 삼백이십오 불로 어, 올라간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친구가 바로 그 삼백이십오 불 올라갔을 때 그냥 다 팔았대요. 그리고 받은 돈이 원 포인트 세븐 million 달러를 어, 받았다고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원 포인트 세븐 million 달러를 받았다고 이야기를 해주는데 제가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 친구를 아, 부러워했을까요? 안 부러워했을까요? <laughs> 당연히 부러워했죠. 당연히 조금만 <laughs> 조금만 부러워했어요. 그래서 친구에게 말을 아, 했어요. 야, 너는 이 땅의 부자가 되었지만 나는 하늘나라의 부자야. <laughs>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laughs> 예, 하늘나라의 부자예요. 그리고 이제 농담으로 말을 했지만, 야, 나는 너에게 어, 내 하늘나라의 그 부한 것을 heavenly riches, 하늘나라의 부한 것을 항상 나눠주는데 너는 나도 나눠줄 거지? <laughs> 그렇게 농담으로 했습니다. 근데 아주 안타까운, uh, sad, 안타까운 것이 있습니다. 이 친구가 그 어렸을 때 교회를 잘 다녔거든요. 교회를 잘 다니고 신앙생활을 했는데 근데 성인이 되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고 아, 말합니다. 네. 그래서 또 그 농담 다 지나가고 진지하게 복음을 친구에게 또 다시 전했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아, 그리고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 말씀을 읽어주었어요. 잘 아는 말씀일 거예요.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그 친구한테 얘기하고 친구야, 예수님 믿어라. 이렇게 아, 복음을 전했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하는 말이 거기서 답을 어떻게 답을 하냐면 나는 돈이 더 좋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하나님? 하나님은 없다고 생각해. 하나님은 없다고 생각해. 참 안타깝죠. It's very sad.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없다라는 어, 라고 하는 사람들을 어리석인 어리석은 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 fool, foolish라고 영어로 나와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바보가 아니에요. Stupid이 아니에요. 지적으로 부족한 사람도 아닙니다. 예, 똑똑해도 나이가 많아도 어리석을 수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에 이 어리석은 자의 정의가 definition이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인데요. 한번 찾아보시길 바라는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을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었다. 어리석게 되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가 누구예요? 그 로마서에서 지금 나온 거 어리석은 자가 누구예요? 단순히 하나님을 모르는 자가 아닙니다. 무신론자들만, atheist만 어리석다고 할 수 없어요. 예를 들면 제가 예를 들게요. 제가 고등학교 때 어머니한테 자주 이게 들었던 말이 있습니다. 어머니가 뭐라고 하시냐면 자주 "단열아, 너 혼자서 컸다고 생각하냐? 너 스스로 컸다고 생각해? You think you grew up all by yourself, all on your own? 스스로 컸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부모님, 부모님이 얼마나 희생하시고 sacrifice 모든 것을 부어줬는데 철들지 못하고 자기가 잘나서 혼자 컸다고 착각하는 사람, 부모님을 무시하고 인정하지 않은 사람이 어리석은 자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오늘 말씀에. 오늘 말씀 시편 오십삼 편 일 절 말씀에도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이게 오늘 일 절 말씀이죠. 그리고 이 시편 오십삼 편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이 반복으로, 예, 그리고 거의 똑같은 identical한 시편이 또 있어요. 거의 똑같은 거예요. 그것이 바로 시편 십사 편입니다. 시편 십사 편. 시편 십사 편 일 절 한번 읽어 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 오십삼 편 일 절하고 거의 똑같죠. 그 사실은 전체 십사 편과 전체 오십삼 편이 거의 똑같습니다. 아, 차이 조금은 나는데 거의 똑같아요. 근데 하나님이 왜 이 identical한 똑같은 시편을 두 번이나 반복으로 기록하게 하셨을까요? 정확한 답은, 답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성경 말씀에 반복으로 나오는 것은 무슨 말이에요? 무슨 뜻인가요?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하나님이 강조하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시편 내용이 구약 성경에만 나오지 않, 않습니다. 두 번이나 나오는데 거기만 나오는 게 아니라 신약 성경에도 사도 바울이 로마서 삼 장에 이 시편, 시편 오십삼 편 또는 십사 편 인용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꼭 찾아보세요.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인데요. 다 아시는 말씀일 겁니다. 한번 읽어드릴게요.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이 로마서 삼 장을 썼을 때 이 시편 오십삼 편 또는 십사 편을 인용한 이유가 있습니다. There's a reason. 이유가 있어요. 모든 인간들은 죄 때문에 전적으로 타락했다라는 말씀이 이지만 그게 다가 아니에요. 우리가 잘 아는, 조금 아까 읽어드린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을 전적 타락이라는 우리가 그 음, 교리를 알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게 다가 아니에요. 물론 모두가 타락했습니다. 모든 인류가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 때문에 전적, 전적 타락을 했어요. 그러나 그 사도 바울이 이 시편을 인용하면서 아주 특정한 특정한 사람들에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모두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특정한 그 사람들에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누구냐면 로마 교회의 헬라인 이방인에게가 아닙니다. 헬라인 이방인이 아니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아닙니다. 아주 쇼킹하게 바울이 말하는 사람들은 로마 교회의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유대인들. 그 당시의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하나님의 그 특별한 선택받은 사람들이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교회 안에서도 유대인들이 이방인 헬라인들과 구별을 하는 거예요. 그 separation 하는 거, 구별을 하고 가, 그걸 통해서 갈등이 생겼습니다. 우리 로마 교회에서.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시편 오십삼 편 또는 십사 편을 인용하면서 교회를 다니는, 하나님을 안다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로마 교회의 유대인 교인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로마서 삼 장 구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삼 장 구 절 말씀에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 유대인들은 나으냐? Are we better? 유대인들이 are we better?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그렇게 바울이 얘기를 하고 나서 오늘 이 시편을 인용하면서 의인이 없다, 선을 행하는 자가 한 명도 없다라고 바울이 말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아주 specific한, 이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죠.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이 시편 오십삼 편 또는 십사 편을 어떻게 이해했고 어떤 관점에서, perspective에서 해석했는지가 보이는 것이죠. 그죠? 시편 오십삼 편을 어떻게 해석했는지 보이는 것이죠. 오늘 말씀 이 시편은 우리의 안 믿는 적들, 그러니까 unbelieving enemies, 불신자들에게 쓴 시편이 아닙니다. 다윗이 이 시편을 썼을 때 철들지 못 철들지 못한 아이가 부모님을 인정하지 않고 부모님을 무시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어리석은 자, 바로 나에게 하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 시편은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무신론자 아니에요. 불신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시편입니다. 내가 바로 그 어리석은 자입니다. 그러니까 말로 또는 내 입술로 입술로 절대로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지는 않지요. 그렇게 입술로는 고백하지는 않지요. 그러나 내 행동, 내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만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우리 삶을 돌아보면 그렇게 많이 못했던 적이 너무 많죠. 오늘 이 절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또는 인간의 자녀들을 어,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시는 즉, 삼 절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지 없는지 있는지 하나님은 보고 계십니다.
지난 여름에 아들과 딸이 밖에 나가서 공놀이 하고 싶다고 집 앞으로 밖에 앞에 나갔습니다. 그래서 애들 둘만 보내면 안, 보내면 안 되니까 제가 같이 나가서 지켜보려고 나갔습니다. 근데 공을 이제 둘이서 이제 던지다가 아들이 너무 세게 던졌는지 그 공이 딸 머리 위로 이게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공이 차, 찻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가고 있는데 딸이 생각 없이 공을 잡으러 달려가는 거예요. 그 찻길로 가는 거예요. 그 공 잡으러. 제가 그것을 보고 <laughs> 소리 질렀습니다. 안나, 가지 마! 스탑! 멈춰! <laughs> 그렇게 이제 소리 지르는 거예요. 근데 제 딸이 멈췄을까요? 안 멈췄습니다. She did not stop. 제 말을 들었어요. 살짝 옆으로 저를 쳐다보는 그, 그걸 봤어요. 제가. 제 말을 들었어요. 제 말을 들었는데도 무시하고 그 찻길로 죽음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그렇죠? 죽음으로 달려가는 거. 왜요? 공 때문에, 공. 그 공 때문에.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자예요. 어리석은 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안 하고 세상을 쫓고 돈 때문에 죽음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우리 크리스천 가운데 돈 때문에, 공 때문에 죽음으로 가고 있는. 그래서 제가 빨리 일어나서 달려갔어요. 그 공으로. 그리고 그 공이 찻길로 가기 전에 공을 잡았습니다. 공을 잡고 안나한테, 우리 딸한테 가서 혼냈어요. 혼냈어. 야! 아빠가 멈추라고 했잖아. I told you to stop. 네가 그 공 잡으러 갔다가 차가 왔으면 어떻게 됐을 거야? 너 죽어 이놈아. <laughs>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죽어 이놈아. 그러니까 안나가 딸이 네 아빠 죄송합니다. 다음부터 안 그럴게요. 라고 했, 라고 했을까요? 라고 안 했어요. 완전 삐지고 아빠 미워, 아빠 싫어 하고 울면서 집에 들어가요. 그렇게 들어갔어요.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자입니다. 어리석은 자, foolish죠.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요? 하나님 앞에, 우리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앞에 우리의 모습이잖아요. 그 오 절 한번 보세요. 오 절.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이게 무슨 말이에요? 두려움이 없는 곳에 두렵대요. 두려움이 없는 곳에 두려워. 그러니까 걱정할 것이 없는데 걱정하고 있어요. 염려, 근심, 불안할 것이 없는데 불안한 거예요. 왜요? 하나님 없이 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내 뜻대로, 내 힘으로, 내 마음대로 어리석은 자처럼 사니까 불안하고 염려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대신 어떻게 하라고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 하시리라. 아멘? 맞잖아요. 다시 말하면 이, 이 구절이 무슨 말, 말씀이에요? 구할 때 길이요, 의로움의 진리요, 그의 나라, 우리의 영생 생명이신 예수님을 구할 때 구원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죠? 예수님을 구할 때 구원이 있습니다. 선을 행하는 자가 없고 의로운 자가 없는 가운데 우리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이 땅으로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완벽한 삶을 사시고 죄가 전혀 없는 삶을 사시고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육 절, 시온에서 이스라엘 구원하여 줄 자 누구인가? 시온에서 이스라엘 구원하여 줄 자 누구인가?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그렇죠? 사실은 제 딸이 그 공을 잡으러 간 그 사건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그러니까 반대로 생각해 봤습니다. 반대로. 반대로 생각해 보니까 제 딸이 그 위험한 상황 가운데 그 공을 잡으러 쫓아간, 쫓아간 것처럼, 그 위험한 위기 가운데 쫓아간 것처럼 우리도 반대로 생각해 보니까 우리도 아무리 위험하고 우리 위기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찾는, 예수님을 쫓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세 가지 기도 제목을 아, 나눠, 나눠, 나눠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을 찾는 자가 되게 하소서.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두 번째, 담임 목사님과 온 교회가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영적, 육적 건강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세 가지 기도 제목을 첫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을 찾는 자가 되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그 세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 유익상 문희경 선교사님 그리고 선교사님의 가정과 스페인 세비야에서 선, 신학교 사역을 지켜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에서 스페인이 속히 그리고 온전히 회복되도록 역사하여 주소서. 우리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갖고 다 같이 기도하고 개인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